오늘은 제가 립 제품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앨리스가 신청해준 립 제품 소개 영상 올리도록 할 건데요. 일단 저는 6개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요거는 제가 그냥 이걸 모아 본 거예요. 솔직히 제가 틴트도 한 개밖에 없고 그래서 립 제품 소개라고 하긴 그렇는데 그래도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laughs> 파리가 깨알칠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 요거는 무색 립밤이에요. 매끈보들이고요. 이거는 러블리 미스 매끈보들 베베리 에센스. 잠시만요. 이것도 있어가지고 일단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거 에센스인데 이게 무색깔이거든요. 이게 처음 하면 에센스이기 때문에 냄새가 좀 이상하거든요. 그래도 이건 괜찮아요. 이게 얼만지 다 모르겠습니다. 몇 개밖에 몰라가지고. 아무튼 요거 에센스예요. 이게 에센스 치고는 되게 정말 좋아요. 더 페이스샵 제품이고요. 이거는 <clears throat> 카카오 프렌즈 립밤인데요. 이거는 On the Body Apple and Tube 립밤이라고 하네요. 요거는 홈플러스나 카카오 프렌즈 매장에 가보시면 있을 거죠. 이거는 6,900원, 거의 7,000원짜리입니다. 거의. 이건 무색깔인데 약간 초록빛이 도는 색깔이 있긴 있는데 입술에 발라보시면 별로 티가 안 나서 이거는 애플이라고 하긴보다 멜론 향이 더 나요. 여튼 그래서 정말 귀여운 친구입니다. 요거는 핑크 색깔인데요. <clears throat> 제가 가지고 있는 것 립 제품 중에는 제일 진한 두 종류입니다. 아까 전에 얘 이름 모르지만 얘는 피치고요. On the Body a Peach Tinted 립밤, Tinted 립밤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아까 전에 말했듯이 카카오 프렌즈 매장이나 홈플러스, CU도 팔아요. 6,900원. 이거는 핑크 색깔 맞죠? 900원짜리인데 이름은 잘 모르겠지만 정말 냄새도 좋고 이거 레드도 이제 살려고요. 레드도 있는데 이거 전 핑크거든요.
이거는 약국에서도 팔아요. 약국이나 홈플러스? 이마트? 그런 데 팔아요. 약국에서 이게 맨소래담인가? 아무튼 이쪽에 제가 이거랑 잠시만요. 이거는 스킨이나 로션인데 이것도 있어요. 맨소래담? 맨소래담 맞겠죠? 여튼 이건 제가 레드 색상도 살 거라서 레드도 되게 진하더라고요. 저 레드 한 개도 안 가져봤는데 궁금하네요. 이것도 무색인데 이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까 전에 거칠에 이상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러블리미스 디지털 립밤 2호 오렌지고요. 무색깔인데 이거는 이게 입술에 하고 하면 각질이 떼어지기 때문에 정말 추천하는 그런 거예요. 이게 좀 녹았는데 이렇게 그냥 바르시면 돼요, 입술에. 이거는 6,000 얼마? 좀 비싸요. 요거 치고는. 이게 모양이 되게 예쁘기 때문에 더 비싸지 않나 그렇게 싶네요. 이건 푸딩 같아요. 이거는 아리따움 스키니 틴트벨 3호 발가향이에요. 이렇게 이게 지속력이 되게 강하기 때문에 빨리 지워. 그리고 얘도 진짜 지금 안 지워지거든요. 얘가 얘가 아닌, 아, 얘가, 얘. 얘가 정말 좋아요. 이름은 잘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이거는 더 페이스샵 리틴트 스틱 3호 앙큼피치입니다. 이건 엄마께서 주셨는데 됐다. 립이에요. 근데 이거는 입술색이랑 거의 똑같기 때문에 그렇게 피부 색깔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약간 좀 묽은 타입? 핑크빛이 돌아요, 이거는. 오렌지 빛이 아니라. 약간 이거랑 똑같은 것 같은데? 이거. 약간 색상이 똑같은데 묽은 거랑 그런 건 되게 다르네요. 이게 그냥 그럭저럭입니다. 여튼 이상 립 제품 신청해주신 립 제품 소개 마치도록 할게요. 너무 작다고 제가 엄마께서 이런 걸 안 사주세요. 여튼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